그림자복도 하면 진짜, 아니 그거 하면 진짜 농담이 아니고 진짜 알아 누워요. 진짜로 농담이 아니고. 나 그때 그거 하다가 막 머리 아파 뭐 어디 아파 계속 이랬잖아. 이게 농담이 아니야. 그냥 한 소리가 아니야. 진짜 병들었어. 진짜 그거 하고 나서. 그거 나서스 W 이름 뭐지? 쇠약이었나? 쇠약에 걸렸어요.
개카야 무자식아 응원하지.
진짜 농담이 아니고. 아니 근데 내 방만 그래? 아니 내 방엔 응원이 별로 없어. 랄 선생님 방 가면은 그래도 뭐 응원 같은 게 있는데 다른 방도 이런가? 거긴 이미 기대치가 뭔 소리야. <laughs> 말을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아니 저는 솔직히 그런 마인드긴 해요. 못하면 욕할 순 있긴 해. 근데 너무 <laughs> 너무 심하게 하는 애들이 있어.
리뱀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누구든지 엄이라고 욕먹습니다만.
채팅창 관리도 안 하면서 그런 걸 바란다고? 나 아니 저 정도면 채팅창 관리 잘하는 편 아니에요? 내가 카카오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은데 관리? 아니 진짜 이건 농담이 아니고.
도선생도 치고 실수하면 욕 처먹는 카카오인데 뭘 바라십니까?
아니 근데 나는 그게 제일 이해 안 돼. 그 뭐야, 도원새님 방 가서 굳이 막 아 이거는 말 안 할래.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그게 좀 좋은 것 같긴 해.
개카야 무자식아 알로 그 녀석은 2년 정도 전부터 손가락 8개로 캐나는 것 같은데 어떻게 거기다 대고 욕을 비난도 너무 안쓰러운 사람에겐 꺼려지는 법이다 무자식아.
아니 뭔 소리야. 아니 억바가 아니고 <laughs> 아니 억바가 아니고 좀 그러니까 욕을 할 순 있는데 그 욕에 감정이 들어가면 안 된다니까, 내 말은. 이게 좀 말이 어려운데 이해는 되지 않아요? 이게 무슨 말인지? 그러니까 감정이 없다기보다 감정을 실으면 안 된다고. 꼭 제 방을 말하는 게 아니고
랄로는 아직도 자기 정글 보고 완전 클리어 러브 같았어 이러는 거 보고 울컥하더라.
아니 뭔 소리야. 그 사람도 롤챔스 다 보고 클레드가 잘하고 다 알아요.
실수 하나 하면 워벅관들 온갖 비난하고 욕하는 티문빨 좀 망겜.
뭐 냉동인간이야? 근데 클리어 러브는 인정이지. 그 당시 최고의 정글이었는데.
댄디, 클리어 러브, 또 누구 있지? 그런 세계 최고였던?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저 한창 정글 할 때 댄디 진짜 댄디는 못 이겼어요. 프로 정글도 다 이겨도 댄디는 안 돼. 동선 예측이 안 돼. 그러니까 삼성 화이트 탈수기 시절. 근데 역체가 그러니까 역대 최고 말하는 거죠. 역대 최고 줄임말이지. 근데 역대 최고 붙일 만한 게 이커형 말고 없지 않아?
박 선생님 페이커는 준우승에도 욕 처먹잖아요. 선생님도 딱 그 느낌이라고요. 사람들 뇌 속에 파카는 매판 매판이 매드 무비 찍는 인간이라 솔티를 따인다.
아니 내가 <laughs> 언제 맵바 매드무비를 찍었어. 아니 과거 미화하면 안 된다니까? 아니 과거 미화해서 현재 나를 욕하려고 하네 이제는.
노우쇠 크크 바로 실망한다고요. 옛날 롤 이야기만 하면 마음이 치유된다니깐 크크루.
아니 나를 욕하려고 과거를 미화해버려. 카카오도 만약에 롤드컵 볼 수 있으면은 롤드컵 보고 싶은 경기만 이제 같이 보고 이제 다시 이제 솔랭하고 그러면 너무 좋은데. 트위치 사람들은 그렇게 하고 있겠지? <laughs> 아니 사람들이 트위치 얘기만 나오면 경기를 일으켜. 그래서 뭔가 더 언급하고 싶어. 재밌어서. <laughs> 아니 너무 웃긴 게 많아.
개카야 무자식아.
미로제트님이 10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그래도 실수들은 내가 다시 그때 그 실력으로 회복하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걸 알아다오.
오늘 딱 하루만 거기서 중계방송해주면 그 폭도 삭제해도.
물론 이번 시즌은 절대 글러먹었지만 다음 시즌에는 그때 그 우두루를 보고 싶구나 무자식아.
아니 근데 아니 미로제트님 때문에 하게 됐지. 아씨 그때 아니 근데 제가 그걸 말해버렸어. 그 말을 하면 안 됐었는데 너무 그때 튀고 싶어서 그 당시에는 다음에 이제 꼭 깬다 했거든요, 그 게임을. 근데 이제 내가 며칠 이제 쉬면서 누워서 쉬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진짜 다시 못할 것 같아. 진짜 농담이 아니고. 일단 다음에 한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이 언제라고 말은 안 했잖아 내가. 그게 진짜 다행인 거지. 나는 항상 안전장치를 걸어놔. 이 뭔가 말을 할 때 항상 안전장치를 걸어놔요. 왜냐? 누구보다 내 자신을 아니까. 아니 근데 그 제가 흉가는 안 할게요. 흉가는 진짜 안 하고. 근데 저도 보고 싶은데 같이 보면 재밌긴 한데 트위치 키는 것도 좀 그렇고 뭔가 한 번 키면 계속 킬 것 같잖아.
아무튼 뭐 미로네트님 1000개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그림자복도 다음에 꼭 할게요, 진짜로. 아니, 제가 트위치에 안 가는 거는 저는 그 자격이 없어요.
청포도 하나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일단 히로시 회상부터 켜보시죠.
저는 거기는 이제 전업 방송, 그러니까 전업으로 진짜 방송하는 사람들이 하는 곳이고, 아니 그렇다고 카카오가 뭐 취미로 취미로 하는 곳이다 그게 아니고, 여긴 이제 그 뭐야 해야 될까, 고향 같으니까 이제. 아, 제가 좀 직업은 없죠. 예, 제가 직업은 없는데 좀 한량이라 제가. 아무튼 뭐 저도 경기 이제 보러 가겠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SK 대 RNG는 뭔가 안 볼 수가 없네. 이커형의 갈리오가 우지한테 악몽이잖아. <clears throat> 그 롤 좀 연습해 올게요. 그러면은 욕먹기 싫으니까. 좀 못할 수도 있지 뭐.